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사회는 갈수록 이웃 간 유대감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웃 사촌이라는 말은 옛말이 다 되었고 저연령층일수록 이웃과의 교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옛날처럼 서로 교류하며 정이 많은 사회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무관심으로 인해 홀로 생을 마감하는 일들은 없게 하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이 사회에 진정한 평화가 자리 잡길 바랍니다. 평화라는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핵심 메시지였음을 우리 모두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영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영적인 광복의 은혜를 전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소서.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국의 보호 관세로 인해 전 세계 각국의 자유무역과 글로벌 공급망 구축을 선도해왔던 세계무역기구 WTO 체제가 30년 만에 종말을 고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에 있습니다. WTO 체제의 명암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무역 불균형으로 인해 저개발 국가들이 어려움이 없게 하소서.